네.
네.
저는 이렇게 지금 우리가 토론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여성시장 시대를 열겠다는 어떤 그런 저희의 도전이고 또 용기입니다. 그런데 지금 시대가 여성시장을 재촉하고 있습니다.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? 네.
아니요.
네.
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 저는 우리가 첫 여성 대통령을 박근혜 대통령을 했지만 얼마나 이게 재앙이었습니까? 그래서 저는 첫 여성 시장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여성 서울시장이 나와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. 저는 그런 점에서 저는 제가 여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얘기하기보다는 저는 제가 도시 전문가로서 지금 1년 3개월짜리 시장으로서 지금 가장 중요한 문제를 가장 잘 풀어낼 수 있다. 여기에 중점을 둬서 얘기를 하지, 제가 여성이라서 뭐 이걸 하는 걸, 아니 물론 5년 합니다.
1년 3개월만 하시려고요.
물론 합니다만은 지금 1년 3개월을 잘해야 앞으로가 있을 수 있죠.
네.
이 1년 3개월을 망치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망치는 얘기를 하면 이런 겁니다. 가령 박영선 서울시장이, 아니, 예, 그러시, 네네.
제 시간이니까 제가 요 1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